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검단 신도시 예, 내 골든블럭 골든라인에 위치하게 되는 최초의 어, 중심상가 서영아너시티 삼 차 분양 소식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면 개방형 상가이고요. 칠 층 주차타워가 코앞에 위치하고 있는 검단 신도시 랜드마크 역할을 감당하게 될 그런 상가가 되겠습니다. 이런 형태의 모습이고요. 예. 세련되고 컴팩트한 모습. 아너시티 삼 차가 위치한 이 검단 신도시 내 상업지역은 어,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지만 그 상업용지 비율이 굉장히 희소하고요. 수요 독점이 예상되는 그런 상가가 될 전망입니다. 바로 이제 당 사업지가 여기 삼 차이고요. 일 차, 이 차는 어, 일 차 부지, 이 차 부지 상가 분양이 진행이 돼서 예, 성황리에 완료가 된 상태고요. 현재 삼 차에 대한 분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차세대 그 넥스트 컴플렉스라 그래가지고요. 예, 차세대 음, 복합 연계시설, 상업 연계시설을 이루게 될 넥스트 컴플렉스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인천지방검찰청 여기에 예정해 있고요. 어, 사업지 앞쪽으로 예, 원당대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음, 검단 신도시의 모습이고요. 다음은 음, 삼 차 검단신도시 서영아너시티 삼 차 사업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업지 인천시 광, 인천광역시 서구 검단신도시 씨 십이 일 다시 이 블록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지면적 육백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근린생활시설 이천오백 평, 업무시설 천백 평, 그리고 건축 규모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십일 층이면 십일 층으로 만들 예정이고요. 근생 십삼, 백삼십육 실, 오피스텔 백칠 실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조감도하고 배치도 보시겠는데요. 어, 후면부 횡단보도 동선 위치하고 있고, 전면부에는 네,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인근 주거지역에서 이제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검단역 버스 정류장 이용 시 음, 동선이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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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예, 버스 정류장은 당 사업지를 이용해서 지나가는 예, 동선이 되기 때문에 상가에 어, 유동인구 유입이나 어떤 배후 수요에 아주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는 상가의 입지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지상 일 층 음, 평면도인데요. 네, 사면이 전체가 이제 상가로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백일 호부터 쭉 진행이 돼서 예, 예, 백이십삼 호까지 예, 되어 있고요. 음, 주황 색깔이 일종 근생이고요. 어, 그러니까 백, 백일 호, 백십삼 호, 백십사 호가 일종 근생이고, 아, 여기 분홍, 연한 분홍색이 이종 근생입니다. 나머지가 전체가 이종 근생으로 예, 건축법상 음, 분류가 돼서 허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다음 이 층 도면인데요. 이 층은 전체가 네, 이종 근생으로 예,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삼 층 보시겠는데요. 삼 층도 아, 여기 일종 근생, 어, 일종 근생하고 그 다음에 이종, 일종 근생에 예, 여기 지금 주황색은 주황색으로 보시면 이제 병의원으로 예, 의원으로 예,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사 층은 업무시설, 사무소와 근생으로 만들어지고요. 칠 층 역시 마찬가지로 예, 일종 근, 이종 근생하고 업무시설.
팔 층, 예, 역시 마찬가지로 이전근생하고 업무시설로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십일 층은 전체가 업무시설이고요. 다음 지하에 보시면은 이제 지하 일 층 먼저 보시겠는데요. 예, 근생이 지하에도 예, 세 개가 아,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다음에 예, 지하 이 층 음, 평면도 모습이고요. 예, 회의실, 라운지, 그리고 샤워 공간 등이 예, 구비되어 있습니다. 예. 지하 일 층에 있는 어, 상가에 뭐 상가 세 개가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이십칠 평, 이십팔 평, 이십구 평 계약 면적이고요. 전용 십삼, 십사, 십사 총 세 개 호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 일 층 다시 한번 모습이고요. 네, 이상으로 검단 신도시에 들어서게 될 검단 서영아너시티 삼 차에 대한 어, 영상을 올려, 음, 올려드렸는데요. 음, 추후에 이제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